할렐루야. 오늘은 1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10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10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전도서 말씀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마치 잠언서를 읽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예, 이 전도서와 잠언서의 형식이 참 비슷한데요. 예, 그만큼 한 절 한 절에 담겨있는 그 의미가 깊기 때문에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좀 살펴보고 같이 묵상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9장 마지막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죠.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선이 무너진다라는 말씀이 있었는데요. 오늘 본문이 그것에 대한 논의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죄인인 우매자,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자와 우매자가 계속해서 대조하면서 이렇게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이 우매자가 권력자가 되거나 지도자가 될 경우에는 그 폐해가 커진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1절을 보시면 제가 우리 성도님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쉬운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절입니다. 죽은 파리가 향유에 썩은 냄새가 나게 하듯이 하찮은 어리석은 짓 하나가 지혜와 명예를 망가뜨린다.
여러분, 지금도 향수마다 가격이 다르고 비싼 향수는 비싸지 않습니까? 이 고대에도요, 향수가 큰 선물이기도 했고 또 고가의 가격으로 팔렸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비싼 향기름이라도 파리들이 빠지면 향수에 악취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미는 가장 아름다운 것이 타락하면 가장 추하게 보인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작은 어리석음, 그 작은 어리석음 하나가 지혜와 명예를 망가뜨린다라는 것입니다. 우매한 말 한마디가 그동안에 했던 선행과 착함이 어리석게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2절을 보시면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바른 쪽으로 쏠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그릇된 쪽으로 치우친다. 여러분, 오른쪽이라는 뜻은 옳다라는 뜻이 있고요. 왼쪽이라는 의미는 외다, 어긋나다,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2절에 보니까 우매한 사람은 그릇된 쪽으로, 왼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지혜로운 사람은 바른 쪽, 오른쪽으로 마음이 기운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딘가를 향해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어느 방향으로 쏠릴 수밖에 없지요. 양 갈래길에서 무언가를 결단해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이 우리의 삶에 항상 벌어질 때 오늘 성경에서는 옳은 길, 바른 쪽으로 마음이 기우는 습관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이 옳은 것이고 바른 것입니까? 아주 심플하죠. 그 기준은 성경이고 말씀입니다. 선하고 의로운 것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케 여기시고 선하게 여기시는 것들, 하나님이 명하시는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 그 길이 옳은 길이요, 그 길이 바른 쪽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되어서 바른 길, 오른편으로 결정하고 그렇게 마음이 기울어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3절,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그러니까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은 자신의 주장이 강한데 그 주장 속에서 자신의 편견을, 우매한 생각, 우매한 마음이 서슴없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스스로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을 길을 걸으면서도 모두에게 드러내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우매함을 막 뿌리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옛날 옛날 그 고어에 보면 지자불언이요 언자부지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자불언이요 언자부지라. 이 뜻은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말을 잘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만큼 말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말로 인한 오류를 경계하라 라는 뜻이 될 수 있겠습니다. 4절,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권력자나 회사의 상사가 내게 화를 내면 그 자리에서 아, 뭐 더럽다, 뭐 일할 곳이 여기만 있냐, 그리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자리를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경거망동하지 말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차분한 모습을 보이면서 오히려 공손함을 유지하라. 공손함을 유지하라. 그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한다. 또한 아랫사람의 이러한 태도를 통해서 윗사람도 자신의 화냄을 반성하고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16장 14절에 보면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성도 여러분, 깨어짐이 있고 또 부서짐이 있고 분노가 있는 곳에 우리 성도님들이 참으로 지혜자가 되시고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다 평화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깃드는, 그 분노가 가라앉혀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5절과 7절 말씀, 우리말 성경으로요. 내가 해 아래서 통치자의 실수와 관련된 또 한 가지 악을 보았는데 그것은 어리석은 사람을 높이 앉히고 부자를 낮은 자리에 앉힌다는 것이다. 종들이 말을 타고 앉았고 왕자들이 종들처럼 두 발로 걸어가는 것을 내가 보았다. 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 구약에서의 부자의 의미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로 부와 명성과 존경을 누리는 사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서를 보면은요, 끊임없이 인과응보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경외한 자에게는 부와 명성을 주고 반대로 은총을 받지 못하는 자, 곧 죄가 있는 자는 병들고 가난하다라고 구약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했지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율법적이고 구약적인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5절과 7절에서는 이러한 구약적 의미에서 부한 자, 이 부한 자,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부한 자가 귀하게 쓰임을 받아야 하는데 어리석은 자가 오히려 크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반면에 부자들은 오히려 낮은 자리에 앉은 것을 보게 되었다. 이것을 전도자가 내가 해 아래서 참으로 재난과 같은 그 한 가지 재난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우매한 자가 높은 지위를 넘고 존귀한 자가 낮은 자리에 앉는 그러한 역설적인 그러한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총회나 노회를 보면 대체적으로 남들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희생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눈에 잘 띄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냥 변방에 계세요. 변방에 조용히. 이런 분들이 노회 일을 좀 하시고 총회 일을 하시면 좋겠는데 한사코 사양하십니다. 근데 반대로요. 본인이 나서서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큰 소리 내시는 분들이 고관대작에 앉고 오히려 노회나 총회에 큰 어려움을 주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이것을 재난이다, 이 재난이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렇게 모순과 부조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8절과 9절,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그러니까 자신의 행위가 독이 되어 돌아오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한 말들, 내가 한 우매자의 모습들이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 또 이 구덩이를 판 자는 그 구덩이의 위치를 기억하고 있어야 하고, 담을 허무는 자는 허물어진 공간을 통해 뱀이 기어 들어올 수 있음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구덩이에 빠질 수 있고 내가 허문 그 공간에서 뱀이 나를 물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한 말, 우매한 행동들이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 보면은요, 여러분, 제가 그 군대에서 이렇게 낫질을 처음 해봤어요. 낫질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 대민지원 나갔다가 이 별을 이렇게 베는데 낫을 뭐 써본 적이 있어야죠. 그 별을 쭉 베다가 제 정강이 쪽으로 이렇게 한번 확 당기는 바람에 제가 크게 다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경험이 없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경험이 많으면 위험이 없을까요?
위험이 사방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경험이 많은 자나 초보자나 위험은 똑같이 사방에 도사리고 있는데 그 위험을 인지하는 사람이 경험자인 것이죠. 위험을 모르고 인지하지 못하니까 그 사람을 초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경험이 많아도 무언가에 숙달되었다 해도 경험이 많다고 위험을 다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돌들을 떠낼 때 내가 상할 수도 있고 나무들을 쪼갤 때도 위험을 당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주의하고 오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내가 경험이 많고 익숙하니까 나는 잘할 거야, 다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오만하거나 교만하지 않게 겸손하게 내 손에 익숙한 일이라 할지라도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초보자의 심정으로 그렇게 모든 일의 매사에 주의를 기울이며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시간이 걸리더라도 또 10절의 말씀, 10절 또 보겠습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게 유익하니라. 도끼가 무디고 날이 날카롭지 못하면 힘이 더 들어가게 마련이다. 그러나 지혜는 일의 능률을 올려준다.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연장을 날카롭게 갈아놔야 힘이 덜 든다라는 것이죠. 무뎌진 연장으로 일을 지속하지 말라. 무뎌진 연장으로 일하는 것은 미련할 뿐 날카롭게 연장을 갈아놓고 일을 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고 일의 능률을 올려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급하다고 해서 막 시도하거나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것이죠. 생각을 좀 하고 준비를 해라. 지혜라는 것은 연장을 날카롭게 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그 지혜를 날카롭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성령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성령님의 임재. 성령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 그 지혜를 날카롭게 갈아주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말씀을 준비할 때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공부하는 자녀에게는 공부하는 지혜를, 또 성도님들 일하시는 직장에서나 비즈니스 가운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지혜를 주시고, 자녀를 양육할 때든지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살 때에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또 지혜가 있어야 하지만 우리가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적시적소에 딱 맞는 말과 행동과 결단 등을 지혜롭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내 삶 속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꼭 도와주십니다. 아멘. 자, 끝으로 11절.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술객이 뱀에게 물린다는 것은 본인이 이렇게 주술을 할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 도구에게 물린 거예요. 얕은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얕은 지혜를. 그 지혜로운 채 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뱀에게 물리듯 난처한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주인은 누구예요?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궁극적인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는 사실 믿을 게 못 되는 것이죠. 난처한 일을 언제든지 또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삶의 주권자, 통치자, 인도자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고 인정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 아래 인생은 지혜로운 자와 우매한 자로 나누게 됩니다. 비록 현실이라는 그림자에 가려져서 우매한 자들이 더 형통한 것 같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그곳이 지혜의 길입니다. 그리고 종국적으로는 영광의 길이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삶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날마다 이 고백을 하셔야 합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시인하고 일할 때도 시인하고 또 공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러한 지혜를 주십니다. 또 지혜자의 마음은 바른 일쪽으로 기울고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그릇된 일쪽으로 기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어느 쪽으로 기울여야 할까요? 예, 어느 쪽이 옳은 일일까? 어느 쪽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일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일까? 아니면 반대로 내게 더 이익이 되는 길일까? 먼저가 내가 생각이 되고 내 이익이 된다면, 이익을 생각한다면 이것이 우매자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혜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하여 선택하는 것, 그 선택이 바른 길을 선택할 가능성이 많게 되는 것입니다. 철 연장을 가는 것처럼 날마다 지혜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매함을 분별할 줄 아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으로 우매한 자의 마음처럼 그릇된 길로 마음이 기울어지고 또 그러한 것들을 선택하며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성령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지혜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게 여기시고 옳게 여기시는 것에 먼저 우리의 마음이 기울여지고 또 쏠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또한 철 연장을 가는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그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가 더 날카롭고 더 연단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잘 분별하고 옳게 무엇이 선하고 악한 것인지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에 맞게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참으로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